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입니다. 자, 사행성의 최고봉 어, 리니지 리마스터가 출시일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모바일의 자동 버전을 피씨에 인식을 했다. 핸드폰으로 어, 실시간으로 캐릭터를 확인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과연 진, 어, 기술의 진보일까요? 뭐일까요? 역으로 모바일 버전을 피씨 버전에 이식을 했어요. 리니지 M이라는 게임으로 육 개월 만에 일조 원이라는 돈을 벌어내고, 어, 지금 리니지 M은 거의 뭐 망수준이죠. 이제 망수준인데 리니지 리마스터가 출시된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한 달 동안 장비, 계정비 무료인데 여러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뭐 저는 뭐 섣불리 리니지 리마스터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솔직하게 없어요. 그래서 소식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날짜 십이월 이십칠일 다섯 시에 적용이 된다고 해요. 지금 공식 어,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리마스터 이벤트 서버를 연다고 하는데 한 달 동안 무료야. 계정당 한 시간 여덟 시간 이용이 가능하고, 어, 와, 이렇게 만든다고 하는데 지금 테스트 서버와 리마스터 서버에 대한 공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리마스터 이벤트 서버에서는 뭐 장비 거의 다 줘요. 드다, 그 다음에 뭐, 어, 구 나발급 무기, 스내퍼 반지, 옷상, 그 다음에 휘장, 문장, 지용의 티셔츠, 뭐 웬만한 거 다 줍니다. 스킬까지 다 줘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장비 싹 줄 테니까 니네 한번 놀아봐라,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내일 다섯 시고 지금 사전 예약이 다운로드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이 게임을 하기 앞서서 진짜 사행성 요즘 게임들 진짜 얘기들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사행성의 대빵이 나왔습니다. 대빵이 나왔는데 리니지에서 리니지가 거의 망한다고 했을 때 리니지 M이 나오면서 리니지 M을 흡수를 했어요. 올드 리니지 유저와 신규 유저까지 흡수하면서 리니지 M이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근데 피씨 버전에 세대에 맞춰서 자동과 여러가지 기능들을 놓고 그래픽을 상향시켰는데 결국 똑같다는 거죠. 한 달 동안은 즐겨보고 그 다음부터는 돈 써라 이 말 같은데, 자, 여러분들이 얼마나 선택할지 저도 궁금하네요. 엔씨에서가 어떻게 보면은 대작을 뭐 대, 원래 있던 게임이니까 대작은 아니겠지만 뭔가, 어, 많은 사람들이 일로 유입이 되지까, 아, 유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저도 섣불리 리니지 리마스터 방송을 어, 생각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한 달 동안 장비 주고 계정비 주는데 이 게임을 할 건지 말 건지, 게임 내의 내용은 바뀐 게 없어요. 그래서 더 설명할 게 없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은데 어, 여러분들 장비 주시면 게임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저는, 어, 일단 한 발 뒤로 빼겠습니다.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피지 소식들, 다양한 소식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분들은, 어, 꼭 제이 유튜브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